상한가 주선장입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가 지난 화요일날, 연휴 전 화요일날 25% 급등하고 윗꼬리 달린 상태에서 마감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하락의 제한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일봉 상황에서는 모든 이평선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이평선이 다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이평선이 저항이 될 수 있겠죠. 자, 주봉에서 보겠습니다. 주봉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120주입니다. 120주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120주는 어떤 겁니까? 2년 하고도 이제 16주, 16주 4개월, 2년 4개월 정도의 평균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 120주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3,600원 정도가 됩니다. 금요일까지, 이번 주 금요일까지 3,600원이 회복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브이첨단 소재는 제가 매수하자고 안내 드렸죠. 일단 매수하자. 자, 다음 매수 자리 한 번에 다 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다음 매수 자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이번 주까지 확인하고 해야 돼요. 금요일까지 확인하고 주봉에서 120주선을 회복하는지 그걸 보고 2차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2차 매수를 하는 거 아닙니다. 1차 매수를 했다면 2차 매수 자리를 기가 막히게 잡아야 돼요. 그래서 매수 자리 2차 추가 매수 자리 궁금하시면 이브이첨단소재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브이첨단소재 4개의 재료가 있습니다. 4개의 재료. 다 아시다시피 첫 번째는 FPCB죠. 연성 회로기판. 연성 회로기판, low speed vehicle. Low speed vehicle, 전기차에 배터리 팩이 탑재되는데 이브이첨단 소재가 FPCB 연성 회로기판을 양산을 합니다. 작년도 샘플을 보냈고 통과를 해서 승인 받아서 이제 양산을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 재료 다 아시다시피 수산화 리튬이에요. 수산화 EV 첨단 주가 수산화 리튬 확보했죠. 수산화 리튬. 자, 하이드로 리튬에도 탄산 리튬을 공급했고요. 자, 수산화 리튬, 리튬 플러스 관계사 리튬 플러스와 연계되어서 수산화 리튬 공급에 대한 부분이 있고, 세 번째는 프롤로지움입니다. 프롤로지움. 이거는 이제 혁명이 될 수 있습니다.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프롤로지움. 유럽 내 전고체 배터리 관련하여서 이 프롤로지움 세 번째 재료입니다. 세 번째 재료. 프롤로지움에 대해서는 더 알아보세요. 지난 영상이죠. 프롤로지움과 관련된 내용을 안내드렸습니다. 자, 네 번째 재료는 무엇입니까? 구리입니다. 구리. 대한전선의 대규모 구리 초도 물량 납품 임박, 2차전지 신성장 동력 확보. 자, 구리가 전도체 물질로 굉장히 좋죠. 이제 구리가 국제 가격에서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리는 전기 전도성, 그리고 열전도성, 가공성, 내식성이 뛰어나죠.
그래서 반도체 부품 인쇄회로 기판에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근데 구리 납품도 하고 있다. 자, 네 가지 재료가 있는데 한 가지 재료가 더 있어요. 한 가지 재료 궁금하시죠? 그 EV 첨단 소재 재료 이렇게 문자 주세요. EV 첨단 소재 관련해서 2차 매수 자리 궁금하시면 EV 매수 자리 이렇게 문자 주시고, 그리고 다음 재료 궁금하시면 EV 재료 이렇게 문자 주세요. 그럼 EV 숨겨진 재료를 제가 안내를 드릴게요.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2차 매수 자리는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이번 주까지, 주 후반까지 봐야 되니까. 자, EV 첨단 소재 2차 매수 자리 궁금하시면 EV 매수 자리, 그리고 숨겨진 다섯 번째 재료 궁금하시면 EV 재료 이렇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상한가 주선장이 편안하게 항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안전 운행을 하고 있죠. 자, 중요한 것은 어떤 종목을 잘 매수하는 것, 그리고 저항 매도가에서 최고가에서 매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좀 신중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화천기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천기계 이전 영상도 살펴보시면 좋겠는데요. 급등을 했다가 눌림이 발생했죠. 눌림 발생한 자리, 지지 자리가 바로 이제 구름층 상단이 되는 거예요. 구름층 이 자리가 한때는 저항이 되고 한편으로는 지지가 되는 겁니다. 오를 때 막는 자리가 되기도 하지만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제 지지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을 돌파했을 때는 그 자리가 지지, 곧 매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급등 종목 안내받고자 원하시는 분들에게 자, 구독이라는 문자를 달라고 했는데요. 자, 구독 문자를 주신 분, 10월 3일자에 구독 문자 주신 분께 화천기계 총선 테마주로 탄력적 움직임을 기대한다 그러면서 매수 안내를 드렸던 겁니다. 4,500원 전후한 매수 자리 안내를 드렸던 건데요. 자, 4,500원 자리가 왜 매수 자리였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이 구름층 상단, 자리가 4,400원부터 4,500원 자리였던 거예요. 그리고 매수 자리로 안내드렸던 4,500원 자리가 바로 여긴데, 자, 시초가가 4,400원 아래였으니까 충분히 잡혔죠. 시초가부터 이제 급등을 시작해서 11시 30분쯤에 이제 5,090원까지 갔던 거예요. 근데 이대로 가만 놔두지 않고 제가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5,090원까지 상승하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항대 4,950원, 5,050원 사이 감안해 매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항대도 정확하게 안내드렸죠. 4,950원부터 5,050원 사이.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매도하고 수익을 확정 지은 겁니다. 무려 한 12% 정도 수익이 났을 겁니다. 당일날 매수해서 12% 정도 수익이니까 굉장히 높은 수익을 할 수 있죠. 그리고 기가 막히게 저항을 매도제를 잡아드렸죠. 거기서부터 확 빠진 겁니다. 거기서부터 급락이 나오죠. 저항을 잡는 기술들을 배우셔야 되겠죠. 자, 이것뿐만 아닙니다. 칩스앤미디어 이 종목도 오늘 급등을 했는데요. 이거는 어디서 잡았냐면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매수는 바로 이런 지지자리 그리고 눌림목 자리에서 잡는 거예요.
전일은 급락을 했죠. 음봉으로, 장대 음봉으로 급락을 했죠. 급락한 자리에서 갭 음봉입니다. 갭 상승에서 음봉, 그리고 눌림 자리가 61선까지 나왔던 거예요. 바로 그 자리를 저는 매수 자리로 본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안내를 드렸던 건데요. 구독이라는 문자 주신 분, 11월 4일자에 주신 분께 칩스앤미디어 AI용 서버 시장 새 강자로 부상, 그것을 호재로 보고 그리고 재료로 보고 안내를 드렸던 것입니다. 자, 칩스앤미디어, 그럼 어떻게 매도 자리를 잡느냐? 매도 자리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분봉으로 잡는 겁니다. 분봉을 보면서 매도 자리를 잡는 겁니다. 이것도 다 기술인데요. 오늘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도 안내를 매도자를 잡아드렸습니다. 저항대는 43,000원 부근이니까 더 욕심내지 마시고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전 9시 18분입니다. 자, 시초가에 안내드리고 18분 정도 지나서 바로 저항대 도달, 그래서 매도 안내를 드렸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매수와 매도죠. 오늘 43,200원까지 올랐으니까요. 굉장히 고점을 제대로 잡았죠. 고점 매도를 제대로 잡은 겁니다. 중요한 것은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를 잘 잡는 건데요. 매수는 눌림목, 앞서 설명드렸던 화천기기는 저항대가 이제 지지로 바뀌었을 때, 저항대 지지로 바뀌었을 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칩스미디어는 눌림목, 어디서요? 바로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매도 목표가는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고점 연결한 추세선에서. 그래서 매도 목표가를 어떻게 잡습니까? 저항 7자리를 보고 잡는 거예요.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제 영상을 자주 보시면 이 저항 7자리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최저가 저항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바로 구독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당일의 급등 종목을 미리 받아보실 수가 있고, 최고점에서 최고 수익률로 수익 확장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구독이라는 두 글자 이렇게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일의 급등 종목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